자, 번호부터 불러봐봐. 이 번 틀린 사람 손. 삼 번 두 명. 사 번, 오 번, 육 번, 칠 번, 팔 번, 구 번, 십 번, 십일 번, 십이 번, 십삼 번, 십사 번, 십오 번, 십육 번, 십칠 번, 십팔 번. 오케이. Wow. Surprising. 자, 삼 번부터 보자.
뒤에 to부정사와 동명사 둘 다
얘들아, appreciating 뜻이 뭐야? 감사하다, 감상하다, 이해하다, 인정하다. 여기서는 뭐지? 빈칸을 인정하는 거.
네.
해볼까? Appreciating 빈칸을 인정하는 것은 correct 뭘 바로 잡아줍니까? 우리의 잘못된 생각을 바로 잡아준단 말이야. 뭐에 대해서 어떻게 세상을 바라볼지에 대한 우리의 잘못된 생각을 바로 잡아주는 게 빈칸을 이해하는 것입니다.
예.
자, 예를 들어 사람들은 영웅을 좋아합니다. 그리고 개개인들은 부여받습니다. 이 말이야. 크레딧 뜻이 뭐죠? 신뢰하면 안 돼. 공로를. 알았나? 공적, 공로를 인정받는다 이 말이야. 뭐 때문에? Major breakthrough. 우리가 breakthrough는 획기적인 발견이거든.
네.
그러니까 일을 잘했기 때문에 이 말이야. 자, 거기에 대한 얘가 마리 큐리 얘가 어떻게 취급받았냐, 대, 대접을 받았냐면은 as if 마치 그녀가 혼자서 일한 것처럼. 가정법 그지? 사실은 함께 일했단 말이야. 자, 뭘 발견하기 위해서? 방사능을. 자, 또 다른 예를 들면은 뉴턴은 마치 무엇처럼 자기가 운동 법칙을 혼자서, 같은 말이야. 혼자서 발견한 것처럼. 이러한 사실이 어떤 사실? 빈칸에 대한 이러한 사실이 전 실제 세상 속에서 보면은 어떠한 사람도 혼자서 일을 했다 안 했다? 안 했다라는 그 사실을 인정하는 거야. 이해되나?
네.
자, 과학자는 뭘 뿐만 아니라, 자, 갑니다. 뭘 뿐만 아니라 실험실에 있는 학생들과 함께 실험실을 했을 뿐만 아니라 어떤 학생들? 결정적인 아이디어를 기여했던 학생들 뿐만 아니라 비슷한 과업을 하고 있는 동료를 가지고 있다라는 거죠.
뭐라고 생각하면서? 비슷한 생각을 하면서. 그리고 그 사람들이 없다면, 이때 whom의 선행사 적어라. 이분들. 학생과 뭐야? 동료다. 이 사람이 without whom, 그들이 없다면은 과학자는, 이 가정법 과거로 해석해야 된다. Go get nowhere. 전혀 성과를 거두지 못한다 이 말이야. 직역해봐. 어떠한 곳에서도 간다 못 간다? 도착하지 못한다 이 말이야.
네.
자, 그리고 나서 다른 과학자도 있습니다. 그 과학자는 현재 뭐에 대해서 연구 중이다. 밑줄 거. Working on은 연구 중이다.
어, 현재 분사로
뭐에 대해서 연구 중이다?
맞게 쓰면 돼.
아이고,
다른 문제에 대해서. 때때로는 다른 분야에 대해서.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밑줄 거 set the stage 마련을 해주다 이 말이지.
지각 동사
어떤 무대를 마련해준다. 뭘 마련해준다 얘들아? 그들 자신만의 연구 결과물과 생각을 통해서 무대를 마련해준다. 즉 대비해준다 이 말입니다.
이게 완료가 되었다고
자, 일단 우리가 시작을 한다면은 뭐 이해를 하는 걸 시작한다? 지식이라는 게 그 사람의 머릿속에 완전히 전부 있지 않다는 것을 뭐 한다면? 이해한다면 이게 첫 번째 문장과 똑같지.
네.
그렇다면은 that 이하입니다. It is shared with the community our hero change. 문장 해석해보자. 자, 그것은 있다면은, 자, 이때 that 어디에 걸려 얘들아? 이때 that
이런 의미가
몰라? 도치잖아. 주어 동사 적어라. that절 도치. That 이하를 우리의 영웅은 바꾼다 이 말이야. 알았어?
어, 지각 동사,
알겠나? 빨리 표시해.
네.
현재 분사를 쓰는 동사, 그리고 to부정사를 목적으로 쓰는 동사, 모든 동사가
자, 일단 지식이 그 사람의 머릿속에 완전히 있지 않다는 것을 일단 이해하기 시작한다면은 우리의 영웅은 변화되죠. 뭘 바꾼다 얘들아? 지역 공동체 내에서 포함되어 있다는 사실을. 따라서 개개인에 대해서 집중하기보다는 우리는 뭘 시작한다 얘들아? 이제는 개개인이 아닌 더 큰 집단에 관심을 더 갖게 된다는 겁니다. 다음 몇 번이에요?
오 번.
오케이.
이거 안 했어?
자, 오 번 갑시다.
오 번이 한참 틀렸네. 오 번을 풀이를 안 했는데. 자, 봐봐. 가장 중요하게도 돈은 뭐가 필요했다? 빈칸일 필요가 있다. 뭐? 예측 가능한 방식으로. 자, 돈은 빈칸할 필요가 있습니다. 자, 귀중한 금속은 이때까지 누구나 원했던 것, 바람직한 것, 무엇으로서? 돈으로서 알맞은 바람직한 뭘 걸쳐서 얘들아? 수천 년을 걸- 얘들 a는 복수형이다. 수천 년이야. 알았어? 이 a의 단수 적어라. 유엠입니다. 유엠. 유엠은 단수형이야. Millennia라고 하면은 수천 년 이 말이야. 알았지? 수천 년에 걸쳐서 돈으로서 귀중한 금속은 바람직해 왔습니다. 맞지?
네.
뭐일 뿐만 아니라 그러한 금속들이 본능적인 아름다움을 가질 뿐만 아니라 또 뭐 때문에 고정된 양이니까 딱 정해진 양으로만 그들이 세상에 존재했기 때문에 희귀성이야.
네.
그 금과 은이 사회로 들어왔죠?
네.
At the rate 어떤 속도로 그 속도에서 그들이 발견되어지는 속도와 채굴되어지는 속도로. 자, 갑니다. 추가 귀중한 금속은 cannot be produced. 더 이상 생산이 못됐던 거예요.
음,
적어도 값싸게는. 공산품, 생필품, 뭐와 같이 얘들아? 쌀과 너희들이 좋아하는 담배. 미안해. 이러한 공산품들은 재배될 수는 있잖아. 그렇지만 그것은 여전히 시간과 자원이 필요하겠지, 걸리겠지.
네.
자, 이번에 누굽니까 얘들아? Dictator, 독재자잖아. 누구와 같이? 짐바브웨 로버트 무가베라는 사람의 처럼 이 독재자는 얘들아 뭘 명령을 할 수는 없다. 정부로 정부가 얘들아 trillion 얼마야? 조 단위야, 조 단위. 백 조에 가까운 뭡니까? 조 단위의 쌀을 생산하도록 명령을 할 수 있어 없어 정부가? 못하지. 쌀을 뭐 어디 뭐 마치 땅에서 파는 것도 아니고. 그는 그렇지만 뭐는 할 수 있다 얘들아? 생산과 배급은 할 수 있어. 무엇을? 수십 조에 달하는 새로운 짐바브웨 달러를 돈을 찍어낼 수 있단 말이야. 일본 경제가 왜 지금 무너지고 있습니까? 돈을 많이 찍어내거든. 그것은 뭘 뜻한다? 밑줄 콤마 which is why 따라서 뜻이야. 콤마 which is why가 뭐라고? 결과다. 그래서 어떤 결과를 만들어낸다? <clears throat> 그들은 결국 뭐가 된다, 얘들아? 더 가치가 있게 되는 거죠. 뭐만큼, 얘들아? 휴지 조각만큼. 뭐보다? 돈보다. 통화보다. 통화 금액이다 이거. 돈의 가치가 떨어진다는 거. 그러면은 얘들아, 가장 중요하게도 돈은 뭐가 필요가 있다? 예측 가능한 방식으로 어떻게 규제될 필요가 있다. 오케이?
네.
어, 다음 몇 번입니까?
이번.
어, 이 번. 부족해질 필요가 있다. 자, 육 번 갑니다. 자, 육 번이 조금 어려울 수도 있었던 것 같아. 명성을 위한 욕구가 뭘 가지고 있다? 명성 그 자체에 뿌리가 있다. 근간, 이유. 알았나?
네.
어디에서? 빈칸에 있어서. 자, 이게 주제문이다. 그럼 주제에 대한 근거 보자. 봐라. 아무도 유명해지고 싶지는 않아요. 그런데 이때 선행사가 누구야? 앞에 없지? 적어라. 얘가 뭡니까? 선행사다. 어떤 사람이 유명해지고 싶지 않습니까? 경민, 어떤 사람? 묶어라 얘들아. 콤마부터 여기까지. 과거에 somewhere 어디선가 과거에 어, 어디에서 hasn't also 또한 been made to feel extremely insignificant. 무슨 말이야? 매우 하찮다라는 기분이 들도록 만들어져 본 적이 있는 없는? 없는 누구든지 유명해지고 싶지는 않다라는 겁니다. 이해되나? 예, 과거에 한 번도 쪽팔림을 당한 적이 없는 사람들은 그냥 평범하게 살고 싶어 한다는 거지. 자가 우리는 sense the need, 그러한 필요를 감지하지. A great deal of 엄청난 많은 뭡니까? 감탄하는 하나 뭡니까? 주의를. 맞죠? 주의를 위한 필요를 우리의 몸에 감지한다. 근데 그때가 언제야, 승우야? 우리가 고통스럽게 어디에 노출될 때 보다 더 이른 박탈감으로, 즉 어릴 적 시절에 박탈감을 고통스럽게 노출이 되었을 때에, 알았나? 노출이 되었을 때에 감탄하고 존경할 만한 관심을 위한 필요를 우리는 느끼고 싶어 한다는 거지. 그러니까 어렸을 때에 조금 음, 저 열등감을 많이 느낀 아이들은 유명해지고 싶어하는 보상 심리를 갖고 있다는 거예요. 아마도 한 아이의 부모들은 자 어렵다는 겁니다. 뭐가? 인상을 심어주기가. 알았니? 그들은 결코 알지 못해요. 한, 한 가지 그 이상을. 자, 그리고 자, 그들은 다른 일들을 하는 데 있어서 어떻게? 너무나 바쁩니다.
바쁘다.
어디에 집중하면서? 다른 유명한 사람들에만 집중하면서.
유명한 사람들.
그리고 뭐 할 수는 없습니까? 가지거나 표현할 수 없어요.
일상고. 네.
친절한 감정을. 혹은 너무 열심히 일할 수밖에 없으면서. 부모님이 거기에는 얘들 어떠한 자면서 들려주는 이야기 시간이 있다 없다? 없어요. 그리고 한 아이의 학교 성적표다. 성적표는 어떤 대상이 되지 않는다? 칭찬과 감탄, 잘했다라는 뭡니까 얘들아? 이러한 대상이 되지 않습니다. 그러니 그 아이는 어떤 꿈을 꾼다? 언젠간 세상이 pay attention, 자기를 주의를 가질 거라는 거 맞지?
네.
그래서 우리가 유명해졌을 때에 우리의 부모는 우리를 또한 역시 어떻게 감탄을 해야만 할 것이다 라고 하는 거지.
어.
그러면 이 아이는 어떤 아이? 어릴 때부터 부모로부터 관심을 받지 못한 하찮은 존재로 느낌을 받아.
같이 않다. 네.
오케이, 그렇게 하면 된다. 그다음 다음 몇 번입니까?
이번.
그렇지, 이 번 무시에 대한 경험. 자, 아이고 팔 번 언제 마스크 벗고 하겠노 맞지? 아 진짜 씨, 마스크 벗고 싶어 죽겠다 진짜. 자, 가자. 자, 이거 보자. 이거 어렵다 내용이. 자, 심지어 가장 스펙터클 뭐야? 감탄할 만한 뭐 중에서? 모든 악기들 중에서 악기 아, 음악적인 기관 중에서 가장 스펙타클 존경할 만한 기관, 여기 기관이 빠져있다.
네.
중복되니까 기관조차도 심포니에 대한 교향 맞지? 악단은 뭘 가지고 있습니까? 그 교황 교향 악단의 디엔에이 안에 뭘 가지고 있다 얘들아? 빈칸에 대한 유산을 가지고 있더라. 좀 어렵지? 이거 보자.
네.
갑자기 뭐가 나와? 다양한 악기들이 나오잖아.
기. 네.
이 악기들은 어디? 교향 악단에 있는 악기들은 어디까지 거슬러 어디까지 거슬러 추적될 수 있다 얘들아? 이러한 원시적인 기원까지. 이런 게 뭐야? 악기들. 악기들의 원시적인 기원까지 거슬러 올라간다는 겁니다. 그 악기들의 가장 초창기 형태는 뭘로 만들어졌다 얘들아? Either A All B지. All이 왔어. 어, 여기 있네. 맞지?
네.
어디로부터 만들어졌다? 동물의 뿔, 가죽, 장, 그리고 뼈. 또는 뭐야 얘들아? 무기. 어떤 무기? 이용되었던. 어디에서? 동물을 통제 아래에 데리고 오는 데 있어서, 즉 동, 동물을 제압하는 데 있어서. 됐나? 그게 뭐야? 막대기하고 bow 뭔데? 화살 정도 되겠지? 자, 과연 우리가 틀렸을까? 뭘 듣는다는 거? 이러한 역사를 듣는 게 잘못되었나? 어디? 음악 그 자체에 있어서. 어? 나왔네. Formidable aggression. 무슨 말이야?
강한.
강력한 맞지? 강력한 공격. 또는 뭡니까? 강력하게 경외할 만한 단정, 주장. 어떤 주장? 그러한 도구의 기념비적인 교향 악단의 속에서 음악 자체로서 그 역사에 대해서 듣는 게 잘못되었냐? 아니다 말이지. 그러면 이러한 역사는 어떤 상태로 남아있다 얘들아? 전 세계에 주도하고 선도하는 오케스트라라는 교향 악단의 핵심 레파토리를 유지할 만한. 됐습니까?
네.
자, 우리가 베토벤에 대한 이야기를 한번 들어보자 말이야. 브람과 말허와 브루크너와 베를리조와 타키코비스키, 그 다음에 쇼 넘어갑니다. 이런 작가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 들어보자 말이야. 들어보면서 분사구문이야. 들어보면서 나는 뭐 할 수 있다? 쉽게 summon up 뜻이 뭡니까? 불러 기억할 수 있다는 거죠. 무엇을? 남자들의 무리를 연상하는 것을. 됐나? 이 남자들이 뭐하고 있다 얘들아? 스타팅. 뭐하고 있습니까? 시작하고 있지. 뭘 시작하는데?
네.
동물들을 쫓는 것. 그리고 소리를 이용하면서 무엇으로서?
네.
공급원, 출처, 근원으로서. 그리고 지배의 상징으로서 소리를 이용하는 겁니다.
네.
자, 이러한 소리는 콤마지, 승우야. 표현, 어떤 표현? 의지의 표현. 누구에 대한 의지? 포식자들의 또는 지배자들의 권력과 힘에 대한 의지의 표현. 됐나?
네.
막 동물을 쫓을 때 소리치고, 맞아, 북을 두드리면서 모래하잖아. 그러면은 오케스트라의 악기는 고대 동물들의 뭡니까? 여기에 담고 있지. 다음 몇 번이야 그래?
일.
일 번 해석해봐. 어떻게지? 사냥이지, 사냥. 오케이. 자, 그 다음에 십일 번에 갑니다. 십일 번.
자, 봐라. 철학적인 활동은 뭐뭐의 근거를 두고 있습니다. 빈칸의 근거. 철학자들의 갈망, 알기 위한 갈망은 시도를 통해서 보여줍니다. 뭘 찾기 위해? 더 나은 대답을 질문에 대해서. 찾았는데 더 나은 대답을 위해서. 비록 그러한 대답이 한 번도 찾아진 적이 없을지라도. 동시에 철학가들은 또한 뭘 압니까? 지나치게 확신하는 것이 발견을 방해한다는 거. 맞지? 다른 더 나은 가능성 있는 발견을 방해할 수 있다는 거. 그러니까 항상 철학가는 어떻게 중용을 지키는 거야. 이게 답인데 백 퍼센트 답으로 보지 않는다는 거지. 더 좋은 답을 찾을 수 있다는 겁니다. 자, 그러면 철학가들의 대화, 담화 속에 참여자들은 that 이하를 잘 안다는 거지. 여러 가지 일들이 있다. 어떤 일? 그들이 지금도 모르는, 지금도 이해 못하는 것들이 있다는 사실을 알고 있다는 겁니다. 목표입니다. 그러면 the dialogue, 철학가들의 참여자, 철학가들의 뭡니까? 목표는 어디에 도달하는 것이다? 개념. 어떤 개념? 한 사람이 이전에 미리 뭡니까? 알지나 알거나 이해하지 못하는 그런 개념에 한번 도달하는 것이 철학가들 대화 속에 있는 뭡니까? 목표라는 거지. 전통 학교입니다. 그리고 전통 학교에서 철학이 존재하지 않았던 전통 철학에서, 전통 학교에서, 철학이 없었던 학교에서 학생들은 종종 사실에 근거를 둔 딱 정해진 답이 있는 질문과 함께 공부하고 있지. 그리고 그들은 뭐만 배운다 얘들아? 딱 구체적인 내용만 배우는 겁니다. 어디에 열거되어진 교과 과정에 열거되어진. 그리고 그들은 전혀 요청을 받진 않습니다. 철학적인 문제를 해결하도 왜? 정해진 답만 있으니까. 사실에 근거로 둔, 답에 근거를 둔 질문을 가지고 공부하는 거니까. 맞지? 그러나 우리는 알죠. 학, 사람이 얘들아 알지 못하는 것이, 것에 대한 인식, 다시 한 번 더, 사람이 모르고 있는 것에 대한 깨달음과 인식이 뭐가 될 수 있다? 좋은 방법이 될 수 있다는 것을 우린 잘 압니다. 뭐 할 방법? 획득하고 습득할 방법. 무엇을? 오히려 지식을. 답 나왔지?
네.
무, 무지를 인정할 때야 비로소 더 나은 대답을 찾을 수 있다. 자, 그렇게 봅시다. 답 몇 번? 일 번. 자, 십이 번 갑시다.
자, 때때로 사람들이 칭송을 받을 때, 칭찬을 받을 때 무엇으로서 니 진짜 위대하다라고 받을 때에. 자, 그 이유는 뭐다 얘들아? 빈칸이기 때문이잖아. 그치? 예를 들어 봅시다. 자, 바이올리니스트 존 브레이크가 칭송을 받았어요. 무엇으로서? 가장 위대한 사람으로. 뭐 하는 동안? 그의 첫 번째 투어. 뭐야 얘들아? 연주. 전국적으로 맞죠? 투어. 어디? 미국 전역을. 하지만 우리가 임프레소라는 솔 후라크라는 사람이 그를 다시 다시 그를 데리고 왔죠. 어디로? 미국으로 맞지? 천구백이십삼 년도에. 자, 여러 사람이 뭐라 생각했다? 그 사람, 그 사람이 뭡니까? 바이올리니스트 이분께서 살짝 미끄러졌었다. 이게 뭐야? 실력이 떨어졌었다라고 생각을 했던 겁니다. 그러나 우리가 이 사람이 데리고 왔던 이 사람은 누굽니까? 바이올리니스트의 거장입니다. 맞죠? 자, 거장이 맞죠? 이 사람이 뭐라고 생각했습니까, 얘들아? 좀 다르게 생각을 했던 거예요. 그는 뭐라고 말했지, 얘들아? 나의 친구 봅니다. 나의 친구요. 이 바이올린 연주자는 파가니 콘세토를 오늘 밤 잘 연주했다라는 거야. 알았지?
네.
뭐만큼이나? 그가 과거에 연주했던 적이 있는 만큼이나 똑같다는 거야. 오늘 여러분은 좀 다른 기준을 가지고 왔다는 거지. 여러분은 그 전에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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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람 나머지 등을 갖다가 have는 가졌다는 말은 연주의 경험을 들은 적이 있었다는 거야. 우리 다- 너희 모두는 이미 듣는 귀가 발달했고 그리고 예술적인 기교, 테크닉, 무엇보다도 바이올린에 대한 지식과 평가에 있어서 이해에 있어서 자랐다는 거지. 성장했다라는 거야. 기억 맞나? 결국 그 사람의 주장은 뭐다? 여러분이 이제는 더 많이 알았다는 거지.
네.
뭐에 대해서? 어, 뭐가 아니라 얘들아? 바이올리니스트 자기가 데리고 왔던 크베릭이 덜 잘, 즉 연주를 못했다는 게 아니라. 알았나? 음. 그래서 다음 몇 번입니까? 기준점이 없을 때는 맞죠?
네.
가장 위대한 사람으로 칭송을 받는다는 거야. 자, 답은 이 번이죠.
네.
오케이. 자, 우리 오 분 쉬고 조금 쉽시다. 조금 쉬고.
요거는요, 뭐뭐 much, even, 그다음에 by far, to a large 합니다. 누구는 안 돼요? 여러분은 안 돼요.